안녕하세요. 당신의 건강과 마음을 함께 살피는 백세나눔입니다. 요즘 따라 마음이 자주 가라앉으시나요? 그럴 땐 억지로 이겨내려 애쓰기보다 그 감정을 조용히 바라봐 주세요. 왜 이렇게 가라앉지? 보단 아, 지금 또 마음이 내려앉고 있구나. 그렇게 자신에게 다정하게 말해보세요. 감정은 분석보다 관찰이 더 큰 힘이 됩니다. 한 걸음 떨어져 바라보면 마음에 작은 숨구멍이 생깁니다. 그리고요, 하루에 하나씩 좋은 기분을 유도하는 습관을 배워보세요. 따뜻한 차 한 잔, 10분 걷기, 노래 한 곡 따라 부르기, 좋은 글귀 한 줄 읽기. 이런 작은 의식이 당신의 하루 방향을 바꿉니다. 또 하나, 마음이 가라앉을 때 붙잡을 말이 필요합니다. 이 감정도 곧 지나갈 거야. 나는 언젠가 괜찮아질 거야. 힘들지만 나는 멈추지 않아. 이런 말들을 눈에 보이는 곳에 붙여두고 자주 조용히 읽어보세요. 그리고 혹시 모르니 몸의 상태도 한번 살펴보세요. 비타민 D 부족, 마그네슘 결핍, 장 건강 문제. 이런 것들도 우울한 기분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요. 가까운 병원에서 간단한 검진만 받아도 마음의 실마리가 풀릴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진심 담아 말씀드릴게요. 지금 당신은 잘 버티고 있는 중입니다. 마음이 내려앉는 순간에도 그걸 느끼고 말할 수 있는 당신. 그 안에는 여전히 깨어있는 의식과 포기하지 않는 의지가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. 절대 혼자가 아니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. 백세나눔은 당신의 마음과 몸을 함께 응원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.